안녕하십니까. 에듀윌 부동산 아카데미에서 포커스 경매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장석태입니다. 법률적 접근 방식이 아닙니다. 현장에서 쓰는 용어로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강의를 진행합니다. 체계적입니다. 관련된 이론과 그에 맞는 실전 사례를 함께 묶어서 진행합니다. 현장 실전 노하우를 아낌없이 풀어놓습니다. 그 책으로는 전달하지 못하는 실제 노하우를 아낌없이 풀어서 전달해 드립니다. 보편적 사례를 중심으로 돈 버는 데 포커스를 맞춰서 강의를 진행합니다. 포커스 경매 책을 기본서로 강의를 진행합니다. 기초를 튼튼하게 하면서도 중급 물건까지는 소화할 수 있는 수준으로 공부합니다. 경매의 전 범위를 다룹니다. 입찰부터 수익 실현 방법까지 깊이 있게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경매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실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에듀윌은 성공이다.
공인중개사 합격! 에듀윌 합격 패스! 에듀윌.